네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탠드 등이나 아니면 이제 멀티탭에 꼽혀 있는 걸 보면은 지금 저쪽에도 이제 전기장판을 꽂아 놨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취침등을 꽂아 놨는데, 어, 이것들을 이제 핸드폰으로 다 지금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등록을 해놨거든요. 제가 이제 우풍이 심해가지고 이렇게 난방 텐트를 사용하는데, 난방 텐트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바로 조작하면 어, 겨울에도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핸드폰에 들어가서 전기장판을 일단 켜고요. 그 다음에 스탠드 등을 끄고 취침등을 이제 켭니다. 그럼 취침등이 이렇게 조그만하게 켜지잖아요. 그럼 불이 은은하게 이제 있으니까 좀 잠이 들기 좋더라고요. 이 스탠드를 켜게 되면 너무 밝으니까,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즉각 반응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시면은 어 얘를 지금 제가 수동으로 켰는데 이렇게 스케줄로 해가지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. 또는 스케줄에 들어가시면은 자동 꺼짐 기능이 있거든요. 여기서 제가 어 육십 분으로 이제 설정을 해놨습니다. 육십 분을 설정해 놓으면 육십 분 있다가 꺼지는 걸로 세팅되는 거니까 시간 설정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꺼질 수 있게끔 해 놓을 수 있고요. 아, 여기는 이제 세탁실인데 라디에이터를 어, 이렇게 세팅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겨울이 다 끝나가지만 어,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여기 쪽에도 이렇게 스마트 콘센트가 여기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베란다 콘센트라고 제가 등록해 놓고 스케줄에 들어가시면은 새벽 네 시에 한번 켜졌다 꺼지게끔 해놨는데, 그냥 켜지게만 해놓으시고 자동 꺼짐 기능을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어, 육십 분 있다가 꺼지게끔 되는 거니까 이렇게 세팅하시면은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핸드폰에 보시면은 이제 회사 가습기랑 회사 발풍기라고 이제 적혀 있는데, 어, 요것도 이제 잘못하면 화재가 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 두 개를 지금 세팅을 해놨는데, 가습기 같은 경우에는 어, 그냥 일반 가습기가 아니라 이제 가열식 가습기라 가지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또 회사에 어, 이렇게 해놨고, 이거를 원격으로도 그쪽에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전원을 지금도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기계로 제가 이제 꺼놨기 때문에 지금 어, 콘센트를 킨다고 해서 전력이 들어오진 않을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스케줄로 해가지고 어, 오전에 켜졌다가 점심때 잠깐 꺼졌다가 어, 밤 되면 아예 꺼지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놔서, 제가 이제 따로 수동으로 끌 거지만 수동으로 제가 깜빡하고 못 끄더라도 전력이 차단되게끔 세팅을 해 놓을 수 있어서 어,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시면은 화재 예방을 확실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회사 거는 이렇게 그룹으로도 따로 묶을 수 있는데요. 그룹으로 묶으시면은 한 번에 전력을 이렇게 차단할 수가 있어서 어, 이렇게 세팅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안방에도 이렇게 취침등이 달려 있는데 어, 요것도 이제 리모컨으로 조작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지금 제 와이프 걸로 지금 연결되어 있고요. 이렇게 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데 요걸 어플로 하시면 이제 훨씬 편하죠. 그리고 지금은 연결되어 있지 않지만 이게 이제 별빛 쏴주는 프로젝터인데, 이것도 우리 아들이 수시로 키거든요. 근데 원격으로 이제 끌려면은 좀 귀찮은데, 이게 원래 리모컨이 있는 건데 리모컨을 또 잊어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어 연결해 놓으시면은 자동으로 꺼지게 하실 수가 있어서 여러모로 이런 것들에 세팅을 하시면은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제품 구매는 화면을 누르시면은 좌측 하단에 어, 제품 보기 있으시니까 그걸로 구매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